레오포토 tripod 미스터와이 언박싱입니다. 광고의 주력으로 노란색이 나와 있는데 저는 당연히 파란색으로 주문했습니다. 소프트 케이스가 들어있고, 소프트 케이스 뒷면에 보니까 핸드 캐리하기 좋게 스트랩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끈 할 수 있는 스트랩 조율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저도 등치가 커서 스트랩을 매면 가끔 가슴통에 꽉 조이는 스트랩들이 있는데 요건 사이즈가 넉넉해서 아주 괜찮네요. 레오포토 로고가 새겨져 있고 쨍한 파란색 삼각대입니다. 저는 그동안 여행 다닐 때는 같이 사진 찍던 선배에게 트래블용 삼각대를 빌려서 가지고 다녔었는데 요번에 파란색이 있길래 한번 구매해 봤어요. 볼 헤드의 파란색은 참 괜찮은 색깔인데 다리 쪽의 파란색은 마음에 드는 파란색은 아닙니다. 그래도 구성이 좋고 파란색이 잘 안 팔기 때문에 파란색을 이번 기회에 잘 구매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볼 헤드는 엄청 부드럽습니다. 새 거라서 먼지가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동안 사용하던 건 트위스트 방식이 아니어서 좀 낯설긴 하지만 이건 트위스트 락이라서 조금 더 빠르게 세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파란색보다는 보라색이 더 가깝습니다. 높이는 센터 column이 어차피 있기 때문에 적당한 높이에 조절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끝에는 스파이크가 없고 발만 있네요. 발을 빼고 스파이크를 구매해서 이 끝에 달면 스파이크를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발을 빼면 스파이크가 나오는 방식으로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건 좀 아쉽네요. 이 트위스트 방식이 엄청 접는 게 빨라서 철수하고 치고 할 땐 좋을 것 같습니다. 볼 헤드 컬러가 정말 마음에 드는 파란색입니다. 그리고 센터 column을 짧은 것으로 바꾸는 방식이라서 사실상 센터 column을 높여서 사용할 일이 없다면 낮은 부속을 껴서 짧게 가지고 다니는 게 훨씬 더 가볍고 유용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센터 column 짧은 부속으로 바꾸고 바뀐 센터 column을 이렇게 꽂아주면 가운데 센터 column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센터 column 계속 쓰던 습관이 있어서 삼각대를 펼치고 센터 column을 자동적으로 습관적으로 올리는 그 행위만, 그 습관만 버릴 수 있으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긴 걸 꽂아주고 센터 column 아래 고리를 틀어줘야 센터 column이 빠지지 않고 걸리기 때문에 아래는 항상 틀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리를 접는 조절도 많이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근데 사실 다리를 아주 넓게 쓸 일은 없고 이 정도 수준에서 쓰는 경우가 가장 많을 것 같고요. 삼각대 부속도를 조절할 때 쓰는 육각 렌치인데 4개가 들어있어요. 사이즈별로. 어떤 사이즈인지 모르지만 더 좋은 건 이렇게 레오포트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육각 렌치 툴이 카라비너 형태로 제공됩니다. 그냥 이거를 카메라 가방이나 어디다가 잘 가지고 다니면서 이걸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툴에서 육각 렌치가 빠집니다. 빠지는 것이 있고 안 빠지는 것이 있어서 사이즈 확인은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병따개처럼 생긴 것도 있어요. 실제로 병따개로 쓰진 않겠지만 이렇게 있고, 저는 그동안 사용했던 삼각대가 맨프로토 대형 삼각대라서 플레이트가 조금 다른 모델하고 달라서 항상 좀 불만이었거든요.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여기 제 카메라인데 지금 픽디자인의 더블 플레이트가 걸려 있고 dovetail 방식이라서 픽디자인에서 제공하는 더블 플레이트 아래 사이즈와 플레이트 사이즈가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픽디자인 더블 플레이트를 계속 쓴다 해도 무리 없이 장착을 할 수 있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대로 더블 플레이트를 한번 장착하고 장착해 보겠습니다. 기존 사용하는 플레이트를 사용할 수 있는 사양이고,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지금 사용하는 기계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무게를 지탱해주는 여행용 삼각대입니다. 삼각대에다가 6D를 거치한 채로 삼각대 다리를 잡고 움직이니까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이동할 때는 볼 헤드를 이렇게 움켜쥐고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나사가 움직이면 볼 헤드를 움직일 수 있는 건데, 이게 가끔 카메라나 다른 부속에 걸붙여서 손을 쓰기가 불편할 때가 있잖아요. 방향이 안 맞아서. 요거를 이렇게 당겨서 돌리면 다시 시작할 수 있게끔 잡힙니다. 요거랑 원형 요것도 이렇게 방향을 돌릴 수 있습니다. 여기보다는 여기께 더 그렇게 쓰기에는 유용할 것 같아요. 자, 이상 레오포토 미스터와이 삼각대 개봉기였습니다.